우와, 요새 양치를 안 하고 디비 잤더만 이빨이 다 썩어붙네. 와, 힘들어 죽겠다. 이빨의 중요성을 한 번 더 깨달아. 아유, 씨, 집 가나 가야지. 와심다, 여기 사람 좀 보이소.
<laughs> 이거 재밌네, 이거. 어,
아지매요. 아지매요.
어, 뭐고?
이 이빨이 아파가 왔는데 치료 좀 해주이소.
뭐하노, 임마? 어, 아재, 이거 아재 아인겨. 어, 아재 개바보 같던데.
아, 내 맞는데 딱시고 이거 번호표나 주이소.
<laughs>
아야!
어이구, 와라노. 저 가갖고 앉아 계이소.
아, 알았습니다. 어이, 소파는 푹신하네. 아우, 이빨 아파라 진짜로. 아우, 이거 또 내 책이 있노. 엄마한테 다 내다. 와, 피곤해라, 이씨. 디비 자야겠다. 이 빵을 쪼개가, 어? 어머, 안 빵이지 너. 이빨로 캉! 아! 아! 와, 이빨 아파라, 씨. 어, 이빨 그냥 갖다 뽑던가 해야지. 덤벨로 막 이빨. 어이? 이빨을 막, 아! 대가리야. 어, 씨발, 그. 와, 막 꿈이었나. 와, 이빨, 어!
어이, 아재요.
아,
숨만 대심더 들어가 있어.
알았습니다.
자, 문 열어주고. <laughs> 개재밌긴 하다.
우와! 아! 아! 아, 이빨! 아! 이 사람 잡나 하시면에, 아, 이빨아!
엄마, 와, 뭐고?
아, 이빨 막 다 빠지겠네, 와!
아재 이거 와라는 거.
와, 이 사람 살리소! 사람 살리소!
와, 이 사망 아재가, 와, 맞다.
와, 사람 살리소!
코끼리한테도 주사를 놓듯이, 야, 아재한테 마취 주사를 팍 뽑으면 되겠다.
아, 엄마 사람 살리소! 이거 뭐, 이거? 어, 어, 뭐, 나한테 뭐 했노, 니 뭐 했노?
어이구, 마, 발버둥 치지 말고 있어. 가만히 있어. 어! 기절했뿐 살아는 있지. 오케이, 눈동자 생생하고. 쌤요!
어디에요?
와, 이, 이 좀 보이소.
여기에요? 곰이에요?
아, 엄마 기절했습니다.
어디에요? 여기에요? 엄마, 이거 뒤집어갖고. 와, 제세동기 들고 온나? 이 전기를 막 갖다가 올리! 자, 전기! 안 되겠다, 일 단계 더 올리! 오케이! 지시! 아! 우와! 예! 와, 좀 살아났나?
우와, 와, 마모.
와, 다행이네, 그래도. 어, 입냄새야. 어, 이 새끼 봐라. 이빨 한번 뽑아보자. 드라이버를 갖다가 쑤시! 이빨을 약하게 만드는 기야. 오케이. 다음, 벤치. 오케이. 벤치로 이빨을 막 잡아 뜯어. 문 떼버려. 곰이라 이빨이 단단하거든.
제발.
망치! 오케이. 개두드리! 두드리 빠! 어, 내 명색이 치과의사인데 이제 다 고치다. 예!
와!
야, 수고했습니다, 고마이씨.
아, 아. 어,
감사합니다. 어, 이빨 막 다 나왔네. 이제 다 씹어 먹는다, 인교.
아직 충치 조심하이소.
고생했습니다.
잘 가있어.
나갑니다. 어! 안녕하이소. 어이구. 어따 멍청해라, 임마, 뭐고. 와, 따 유리가 투명해갖고 보이라 안 하네.
<laughs>
<laughs> 이빨 그래도 고치다, 아이가. Thank you.